돌돌 곰돌 홀랭.
왜?
영상 찍는 뚱이.
오빠, 내가 최고지?
응.
주스도 아침부터 이렇게 갈아주는 와이프가 어딨냐? 진짜 잘해라잉. <laughs> 오빠 이따 야구장에서 봐. 하트 해줘, 반쪽. 아니지. <laughs> 망고랑 홈런볼. 사치. 이거 표 맨날 선수들 얼굴 좀씩 바뀐다. 오늘은 황재균인 거야.
네.
<laughs>
우리 유담이도 손.
유담이도 손.
유담이 신났다.
유담아, 뭐야?
좋겠다 유담아.
와.
우와.
멋지다.
우와, 유담이 멋있다. 멋있다. 가자, 이모랑 가자. 유담아, 이거 뭐야? 유담이 팔찌 있어?
팔찌 있어? 유담이도 팔찌.
들어가 보자.
와, 마지막
와. 응?
와, 애기 많고 있어.
홍보요, 요거. 저 뭐야? 열기구, 요거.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사람 쳐서 간다.
우와. 아, KTV.
야, 좀만 뒤로 가봐.
지.
왜 찍는 거야?
거금 쓰네요.
그래, 잘 먹을게요. 그래, 멋있어요.
잘 먹을게요. 존 멋이네요. 아, 사인도 멋있네요. 영수증 같이. 저거 날라.
다 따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나 몰랐어. 짠. 너 왜 이렇게 벌벌 잘 마신다.
엄청 식사를 하는 건 아니니까.
어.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막 저런 닭갈비, 곱창, 삼겹살 이런 건 좀 별로일 것 같아.
어. 근데 또 삼겹살 맛있다는 사람은 삼겹살만 먹긴 하더라.
근데 통삼겹살 저거는 그냥 진짜 도시락이네.
어.
그냥.
이야. 그래도 찍었다. 유튜브 좀 찍을게요. 헉, 형부 뭐 버리고 온 거야? 아, 이거 너무 맛있겠다.
엄마 드세요, 여기 와서.
응. 먹어도 돼요, 그러면? 어.
그럼요.
네.
맛있게 먹을게요.
형부 어금니로, 치킨으로 어금니 이빨 닦는 거 알지?
<laughs> 아, 그래?
잘 먹을게요.
발골.
네.
아, 짠. 구리씨 잘 먹을게요.
잘 먹어요. 짠.
아, 구리씨가 쏘았어요?
네, 짠. Cheers.
유담아, 너 뭐 먹어? 신나? 재밌어?
민서, 만두가 맛있어? 치킨이 맛있어?
지금까지 만두.
아, 그래? 만두 맛있지?
응, 맛있네.
그치? 아이고, 아이고요. 협찬 감사합니다.
아,
아유, 협찬 감사합니다.
협찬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이겨야 어제 너무 아슬아슬했어. 유담아 이모부.
오늘은 승패는 잠시 내려두시고.
부담 주나? 유담아 저기 김치. 호이. 호이 유담이 예쁜 짓 잘하잖아.
근데 좋네.
오빠 고마워. 야구 잘 볼게.
다 청구할 거야.
<laughs>
시어머니가 준 돈으로.
오늘 우승할 거지? 아, 오늘 이길 거지?
글쎄.
유담아, 계란 맛있어? 맛있겠다. 우와!
이게 배던데.
그게 매점대야. 유담이 만세 해줘, 만세! 유담아, 우리 예쁜 유담이 계란을.
네, 안녕하세요. TV 창섭입니다. 네, 오늘 경기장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요.
많이 앞에서 안 해, 근데.
찍어서 보내줄까?
아니, 괜찮아.
많이 앞에서 하네?
저기 마운드 위에서 안 올라가고, 여기서 안 올라가.
응. 근데 이렇게 많이
오, 잘했네.
나가?
백호.
유튜브에 미친 자. <laughs>
자, 이제 우리 공격이니까 홈런볼 먹어줘야 돼.
홈런 가자.
응. 수수 그냥 옛날 감성 하지 말고 홈런볼이나 까요.
까도 되겠습니까?
아, <laughs> 그런 거 하지 말고 빨리 홈런.
까도 되겠습니까, 예서야?
아, <laughs> 예서가 왜 나와?
너 스원스 안 봐?
어?
스원스 안 봐?
어, 안 봐. 봐봐.
지금 KT위즈파크에서는 신규 KT그룹 브랜드 캠페인 런칭 기념 KT 당신과 미래 사이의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맛있지?
여러분이 그리는 미래를 적어 보내주시면
맛있어. 비즈 강백 호 위하여. 형부! 양말 무슨 일이에요? 여보 겨드랑이 좀 내려줄래요? <laughs> 이게 뭐예요? 수수 형부 양말 안 사줘요?
양말 많은데 꼭 저런 거 신더라고요.
빨리 해명해요.
우리 집에 양말이 많습니다.
자, 계속해서 잠시 후에 승리의 하이파이브가 이어지겠습니다. 선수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진행팀의 안내에 따라서 들어오셨던 출입구 방향으로 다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빠 맛있어?
쳐봐. 맛있어. 너도 나와. 여기. 괜찮아? 맛있어. 꽃이지? 54만 원치 54만. 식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응, 오빠 못 찍었어?
후회봤어 보내줄래.
아.
년쯤이면 아마 그냥 평소에도 입고 다니실 거예요.
<laughs>